어떡해! 내 이름은 미온이다. 깜찍하고 평범한 중학생인 내게는 비밀이.
어, 세상에! 도와줘요!
어?
싫어, 싫어.
그만두래! 도망가요.
고마워요.
넌 또 뭐야?
평범한 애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야.
뭐?
뭐? 미온, switch on! 핫! 프리 프리 pretty magical change! 매지컬 미온, 이제 쇼를 시작하자!
네가 매지컬 미온이었군.
쇼는 무슨 얼어 죽을. 간다! 끈적끈적 달달한 소스 진한 소스 발사!
강하다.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돼?
뭐야, 괜히 기대했네.
어, 프리즘의 빛은 항상 여기 있었어.
왜 저래?
Pretty Magical Revolution!
영어 기술이라니 비겁해요!
멋진 기술이었어. 어? 아, 안 돼! 완전 지각이야! 마법 빗자루만 있으면 한 번에 갈 텐데. 아우. <laughs>